할머니의 사랑 장편1 말하지 못한 6번의 후회. 오늘 이야기는 6번의 후회입니다. 끝까지 들으면 당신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름이 하나 있을 거예요. 1. 그날 왜 말 못했을까? 그날 나는 그냥 웃었어요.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. 심장은 뛰고 있었는데 입술은 굳어 있었어요. 기억나요. 창밖엔 가을 바람이 불었고 커피잔에서 김이 올라오고 있었죠. 그때 한마디만 했어도 모든 게 달라졌을까요? 2. 붙잡아 달라고 말하고 싶었다. 마지막 역에서 내렸던 날 버스 문이 닫히려 할 때 나는 뒤돌아봤어요. 길 건너 서 있던 그 사람. 우리가 서로 바라보던 그 짧은 순간 나는 마음속으로 외쳤죠. 붙잡아 달라고 나를. 근데 말은 나오지 않았어요. 3. 사랑한다고 왜 말하지 못했을까? 그 사람은 늘 웃었어요. 나는 늘 웃기만 했어요. 사랑한다고 말하면 뭔가 깨질까? 입술을 깨물었죠. 이제 와서 생각하면 웃음 뒤에 숨어버린 마음만 남아있네요. 4. 마지막으로 본 그 얼굴. 마지막으로 본 얼굴이 있어요. 햇빛에 머리카락이 흔들렸죠. 그게 마지막인 줄 알았다면 조금 더 바라볼 걸 그랬어요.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시간만 흘러버렸어요. 5. 한 번만 더 만나고 싶다. 가끔 생각해요. 한 번만 더. 딱 한 번만 더 만나볼 수 있다면 무슨 말을 할까요? 아마 미안해, 고마워, 사랑했어. 평범한 말들이겠죠. 6. 전화번호를 아직도 외운다. 전화번호를 아직도 외워요. 그 숫자들은 아직 마음속에 남아있어요. 근데 이제는 받을 사람이 없어요. 그게 가장 슬픈 사실이죠. 당신은 어떤 사랑을 말하지 못했나요? 지금도 떠오르는 이름이 있다면 오늘 단 한마디라도 전해보세요. 굿시니어즈가 당신의 사랑을 응원합니다.